안녕하세요, 서른일기입니다. 한 주 다들 잘 보내고 계신가요? 최근 에스브이비 사태 이후 은행 위기들이 연속적으로 터지고 난 이후에 뭔가 은행 배후에 더 무서운 위기가 도사리고 있는 듯한 느낌을 받았는데, 우선 현재 미국의 발빠른 조치로 은행들의 위기는 조금 해소가 돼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번에 모건 스탠리에서 말하는 상업용 부동산으로부터 기인하는 위기가 또 한 번 경제 위기를 덮칠 수 있다는 기사가 눈길을 끌었는데요. 우선 많은 투자자들과 경제학자들은 상업용 부동산 시장에 대한 경고를 계속해서 날리고 있습니다. 우선 이 부분은 수년간 원격 근무로 전환으로 인해 공실률이 상승하고 있는 부동산 가치가 하락하면서 계속 큰 타격을 받아오고 있습니다. 덕분에 현재 리츠주들이 굉장히 주가가 많이 빠져있는 상황이기도 한데요. 모건 스탠리 자산관리 최고 투자 책임자이자 전략가인 리사 샬럿이라는 분은 굉장히 이 부분을 비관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분의 말을 인용하면 어, 현재 이런 부동산 리스크로 인해서 기업의 이익을 하락시키고 경기의 침체를 가속화시키면서 대형주, 특히 기술 주식의 또 다른 역풍을 초래할 것을 우려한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새로운 대출금리가 삼백오십에서 사백오십 basis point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데 향후 이십사 개월 내에 이조 구천억 달러의 상업용 모기지 중 오십 퍼센트 이상을 재협상해야 한다는 상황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lending rates가 육 퍼센트를 돌파하고 있는 상황이라 공실률이 계속해서 높아지고 상업용 부동산 모기지 대출이 원활하게 잘 될지 모르겠습니다. 어, 이 폭탄이 터지면 진짜 위험하긴 합니다. 지난달 에스브이비 뱅크 파산과 시그니처 은행의 붕괴 이후 모든 시선이 이 상업용 부동산 쪽으로 집중되고 있고, 현재 공실률이 이십 년 만에 최고치에 가까운 상황이라서 어떤 분석가들은 금융위기 때보다 고점 대비 사십 퍼센트까지 가격이 하락할 것이라는 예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 표를 보시면은 이천팔 년도에 상업용 부동산 가격이 정말 많이 이제 폭락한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어, 지금 이십삼 년도쯤의 기준으로 보면은 고점 대비 사십 퍼센트 이상 하락한다고 하니 정말 조심해야 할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글로벌 평가 기관 무디스에 따르면 상황이 가장 심각한 샌프란시스코의 경우에 상업용 부동산 공실률이 삼 년 전 오 퍼센트에서 지난해 말에는 약 십구 퍼센트까지 상승했다고 발표했는데요. 지난해 십구 퍼센트까지 상승했으니까 현재는 더 많이 지금 공실률이 늘어났겠죠. 이런 상황으로 에스브이비 은행 위기 다음 도화선으로 미국 상업용 부동산을 지목하고 있는 게 당연합니다. 실리콘밸리 지역 자체가 어려워지다 보니까 스타트업 기업들이 어려워지고 오피스 공실은 급속도로 계속 늘어나고 있고 이에 따라 문제는 더 심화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만 하더라도 코로나 이후로 상권이 계속 공실률이 높은 상태로 지-, 지속되다 보면 그 지역 자체의 상권은 죽기 마련인데요. 임대인들은 임차인을 새로 찾아야 되는데 사실 상황이 어려워질수록 임차인을 찾는 건 정말 하늘의 별 따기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임대료는 낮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임대를 적정 가격에 내놓지 못하는 건물주들은 파산하는 경우가 점차 생기고 있고요. 금융기관의 위험 모니터링 대상에 상업용 부동산에 투자한 사람들의 목록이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쪽에서 채무 불이행이 나오기 시작한 것을 이제 위기라고 판단하고 정말 큰 게 하나 터지는 위기의 전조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소형 은행의 입장에서 예금자들이 예금 인출을 요청하면 은행은 일단 만기가 돌아오는 상업용 부동산에 나간 대출을 빨리 갚으라고 독촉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이런 상황에서 대출한 사람이 자금이 없는 경우에 대출을 갚기 위해서 부동산을 헐값에 팔아야 하고 또 부동산 시장은 냉각되는 악순환이 생기게 됩니다. 이천팔 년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 때도 지금처럼 은행들이 빌딩을 담보로 대출해준 대출 채권들을 모아서 다시 유동화 채권을 만들고 팔다가 문제가 터졌죠. 시장에 조달된 자금으로 다시 대출을 해주는 건데 금리가 치솟고 유동성이 부족해지다 보니까 빌딩 담보 대출에 유동화 채권이 당연히 팔리지 않게 됩니다. 앞으로 이십사 개월 내에 돌아오는 이조 구천억 달러의 상, 상업용 모기지 부채 만기가 돌아올 텐데 이 금액이 역사상 최대이고 현재 상황은 금리가 매우 높죠. 음, 에스브이비 사태와는 다른 어떤 결에서 문제가 터질 것 같기도 합니다. 현재 상업용 부동산의 대출의 경우 칠십 퍼센트가 소규모 지방은행이 연결되어 있는 현 상황은 매우 좋지 않은 건 사실입니다. 얼마 전에 일론 머스크도 트위터에 상업용 부동산뿐만 아니라 주거용 모기지도 마찬가지라는 의견을 내고 있는데요. 어, 우선 현재는 사람들이 오피스에서 일할 필요가 없어서 어, 이천삼십 년까지 미국 사무실의 공실률은 계속 이어질 것 같다는 전망을 내놓고 있기도 합니다. 어, 제 생각에는 기준금리가 내리는 시점을 기다리면서 주식을 적극적으로 매수하기보다는 정말 실물 경제에 엄청난 타격이 이루어지고 나서 사후에 금리 인하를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현재는 주식 비중을 계속 늘려나가기보다는 채권이나 현금성 자산을 모아가고 혹시 빚을 지고 있다면 그 빚을 빨리 갚아나가는 것이 조금 현명해 보입니다. 그리고 조금 경기가 안정되는 시점에 다시 주식 비중을 늘려나가는 방향을 가지고 현 시장을 조금 느긋하고 장기간의 관점으로 바라보면서 투자를 하면 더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